공 잘 돌리는 브라운. 하우저를 제치고 올라가는 맥더멋이죠. top에서 삼 점포 적중. 맥더멋이 곧바로 맥코넬에게 연결합니다. 시아캄이 그대로 림까지 진격하네요. 반칙까지 얻어내며 and one. 정말 과감한 선택이었죠.
Throughout the playoff, they are looking to push. They are looking to play.
셰퍼드를 밀어붙이는 테이텀. Contact을 유도하네요. Paint zone으로 치고 들어가는 브라운. 가볍게 올려놓네요. 이번엔 수비 성공한 보스턴의 속공 찬스. 역전합니다. 테이텀이 터너를 가볍게 제쳐버리는군요. 두 손으로 림 파괴. 터너의 간을 보는 브라운입니다. 깔끔 그 자체. 터너에게 슬쩍 내주는데요. 오 점 차 리드하는 인디애나. 화이트가 터너의 공을 뺏어냈죠. 화이트가 넘어지고 브라운과 시비가 붙는데요. 강하게 화이트를 밀고 브라운도 밀어버리는 불도저 터너. 터너와 브라운에게 더블 테크니컬이 주어집니다. 골밑 깊숙이 파고든 네이스미스. 간결한 크로스오버를 시전했죠. 맥코넬이 어그로를 제대로 끌었네요. 브라운이 two for one을 한번 노려봅니다. 네마드 앞에서 대놓고 삼 점을 꽂아버리네요.
Shot. You're in a two for one situation.
테이텀에게 잘 찔러준 화이트. 토핀을 화면 밖으로 사라지게 하고 던집니다. 사 점 차로 추격. 에이스가 되어버린 넴하드입니다. 화이트의 수비에도 아랑곳 않고 득점에 성공하네요. 네이스미스가 찰거머리처럼 들러붙죠. Off-arm을 쓰며 공격자 반칙을 해버린 테이텀. 호포드와 일 대일을 펼치는 네마드입니다. 손끝을 살짝 넘긴 감각적인 점퍼. 할러데이가 분리볼을 시도하는군요. 토핀이 당하고 말았습니다. 나가려던 찰나에서 패스를 넘긴 토핀. 여전히 사 점 차로 리드하는 인디애나인데요. 토핀의 타이밍을 뺏고 들어가는 테이텀. Two-hand slam. 시아캄이 돌파하다 공을 흘리고 맙니다. 이번엔 네마드가 또 뺏기고 마는군요. 계속해서 기회를 잡는 인디애나. 이번엔 브라운의 블락입니다. 결국 기회를 잡은 보스턴.
화이트가 코너 쓰리를 꽂아버립니다. 테이텀이 step back 쓰리를 시도하네요. 그런데 이걸 할러데이가 따냅니다. 브라운이 공을 던졌고 보스턴이 승리를 거두는 순간이네요. 결국 또 한 번 파이널에 진출하는 보스턴. 인디애나는 또 역전패를 당하고 마는군요. 준 트리플 더블급 활약을 펼쳤던 제이슨 테이텀입니다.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 엠브이피는 제일런 브라운이 차지하네요. 갈색 폭격기의 진면모를 보여줬습니다.